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정만희 행정사입니다. 출입국 이민정책을 가장 알기 쉽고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희 행정사인데요. 최근에 문의가 많이 오는 게 있습니다. 예, 문의가 많이 오는 것 중에 선생님, 준법 시민교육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라는 이제 질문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준법 시민교육의 원래 취지는 이제 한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외국인들이 출입국 관리법이라든가 아니면 국내 법률을 위반한 경우에 앞으로 출입국 규정을, 법률을 잘 알고 다음에는 똑같은 일들 발생하지 않게끔 열심히 출입국에서 법률을 교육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법 시민 교육이 모든 외국인에게 해주는 건 아니고 F2 거주비자라든가 F5 영주권을 신청하려고 하시는 외국인 분들에게 이전에 출입국관리법 위반이라든가 국내 법률을 위반한 경우에 한해서 교육을 실시하는 겁니다. 3시간 교육이 되어 있고 일부 출입국에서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려요. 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미리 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F27 비자로 이제 신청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그 D2 비자나 유학생 D10으로 있다가 불법 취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불법 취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실제로 D2 유학생을 할 때는 유학생은 일주일에 20시간에서 <clears throat> 많게는 30시간까지 시간제 근로를 할 수 있거든요. 충분히 <clears throat> 우리가 얘기하는 파트타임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르고 또는 D10 인턴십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최근에 시행되고 있는 시간제 근로해서 반드시 시간제 근로는 허가를 받은 후에 일을 해야 되는데 허가받지 않은 상태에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은 허가를 신청하지도 않고 일하는 경우에 문제가 됩니다. 왜 문제가 되냐면 일했던 식당에서 세금 신고를 합니다. 그래서 세금 신고를 하게 되면 소득금액 증명원으로 여러분들 나중에 출입국 공무원 분이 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 차례에 걸쳐서 유학생들은 정말로 한국같이 대한민국같이 시간제 취업을 허가를 이렇게 오랜 시간 해주는 국가가 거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법률을 잘 지켜서 시간제 근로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그런데 부득이하게 D2나 D10 비자 받았을 때 이제 허가를 받지 않고 취업을 하거나 그랬을 때 E71 비자로 변경하거나 다른 비자로 변경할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되다가 F2 비자로 변경할 때부터 상당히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부분이 준법 시민교육인데, 이전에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린 부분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정말로 꼭 이 강의 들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케이스는 선생님, 제가 2년 7개월 전에 출입국관리법을 위반해서 범칙금을 이제 130만 원을 받은 거죠. 네, 이 친구는 이제 D2 유학생으로 있다가 이제 나중에 D91이라는 점수제 무역 비자로 변경한 친구인데, 이 D91 비자를 받기 전에 D2 유학생일 때 이렇게 허가를 받고 시간제 취업을 해야 되는데 허가받지 않고 시간제 취업을 해서 범칙금을 130만 원을 받은 거예요. 자, 이 130만 원을 받았어요. 2년 7개월 전에. 지금은 D91 비자를 가지고 있고 F27 비자로 변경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점수가 80점이 안 되나요? 왜? 감점 때문에. 이 감점 때문에 점수가 커가지고 못 받는 건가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렇다면 준법 시민교육을 받아야 되는 대상이 F2 비자로 변경하거나 연장하거나 F5로 비자를 변경하는 경우인데, 그 경우에 모든 외국인들이 출입국관리법 위반, 예를 들자면 여권을 passport를 리뉴얼 했는데 늦어서 제가 10만 원 범칙금 받았어요. 이제 과태료 규정이겠지만 과태료를 받았어요. 그 경우에도 준법 시민 교육을 받아야 되나요? 이렇게 좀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꼼꼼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하이코리아의 2024년 8월 16일에 나온 체류 자격 지침입니다. 근데 이게 이전의 버전이고 실제로 이게 약간 변경이 됐는데 하이코리아에서는 아직 변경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준법 시민 교육이 시행이 되고 있어요. 시행이 되고 있는데 1년 전부터 시행되고 있는데, 자, 거주, 모든 거주 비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거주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연장하려고 하는 경우에 국내법 위반 사실이 확인된 사람이 이제 준법 시민교육을 받는데, 만약에 F-2-7 비자로 변경을 신청할 때 이미 이 교육을 준법 시민 교육을 이미 받았어요. 그런 경우 연장할 때는 교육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 얘기는 어떤 거냐면 F-2-7 비자가로 내가 예를 들면 2021년도에 받았으면 이때는 준법 시민교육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2024년도까지 내가 F-2-7 비자를 받았어요. 그런데 만약에 어떤 이렇게 교육을 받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기면, 자, 이때 연장할 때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자, 중요한 건 변경 전에 교육이 있고, 그다음에 이 F-7 신청한 후에 교육이 있어요. 자, 중요한 거는 준법 시민교육은, 자, 저희가 얘기를 하겠지만, 여기에 해당되면 무조건 무조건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자, F-2-7 비자로 변경하기 전에 교육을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F-2-7으로 신청한 다음에 교육 받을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자면, 중요한 건 변경 전에도 교육이 가능합니다. 변경 전에도 교육이 가능한데, 대부분이 F-2-7 비자로 신청한 다음에 교육을 신청하는 이유는 뭐냐면, 잘 몰라서 그래요. 내가 범칙금을 받았어요. 그리고 출입국관리법을 위반했어요. 그걸 잘 몰라서. 그러면 준법 시민교육을 반드시 받아야 되는 대상을 먼저 알아야 돼요. 이게 아니면 교육을 안 받아도 되거든요. 첫 번째, 자, 교육을 안 받아도 되는 사람은 법 위반 횟수가 1회 이하이며, 어떤 거냐면 1번은 출입국 위반이 한 번이면 오케이, 교육을 안 받아도 돼요. 예를 들자면 깜빡하고 내가 passport를 리뉴얼 했는데 출입국에 신고가 늦어서 10만 원 받았어요. 그러면 출입국관리법 위반이 한 번이잖아요. 예. 그리고 또 하나 플러스, 이거는 and입니다. And. 자, 100만 원, 100만 원 이하인데 100만 원 미만으로 볼게요. 자, 출입국관리법 위반이 한 번인데 100만 원 미만이면 예를 들면 10만 원이다. 그러면은 교육을 안 받아도 되는데, 자, 출입국관리법 위반은 한 번은 돼요. 그 불법 취업을 했어요. 내가 허가받지 않고 취업을 했는데 그게 80만 원 나와도, 80만 원 나와도 오케이. 한 번이니까 80만 원이니까 100만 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가능하다. 그런데 한 번을 했는데 이게 100만 원이 이상인 경우 100만 원이 넘어가요. 100만 원부터입니다. 벌금이나 범칙금이나 과태료를 다 포함을 해서 이렇게 출입국을 두 번 위반했어요. 두 번 위반을 했는데, 자, 10만 원 그리고 5만 원 받아서 실질적으로 15만 원이라도 두 번 위반, 그러니까 한 번을 넘었기 때문에 두 번 위반도 예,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자, 출입국관리법 위반이 한 번인데, 자, 이거 같이 130만 원의 범칙금을 받았어요. 출입국관리법 위반은 한 번이지만 100만 원이 넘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자, 출입국관리법 위반 또는 다른 범칙금, 과태료 포함을 해서 한 번까지는 오케이, 교육을 안 받아도 되고 100만 원이 미만이면 오케이 되는데, 자, 출입국 두 번이면 무조건 교육을 받아야 되고요. 또 한 번 위반했어도 100만 원이 넘게 받았으면 무조건 교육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출입국이 한 번만 출입국 위반이다. 그리고 범칙금이 100만 원이 이하가 아니고 미만이다. 미만이면은 교육을 안 받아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10년을 기준으로 해서 한 번이라도 이런 케이스 있다. 출입국이 두 번 위반이고 100만 원이 넘으면 무조건 교육을 받아야 된다. 그 교육은 F-7 비자로 변경하기 전에도 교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변경 전에 교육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걸 잘 절차를 몰라서 많은 분들이 신청한 다음에 교육을 받으면 이 예약 잡기가 너무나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F-7 비자 신청하신 분들 중에 신청을 하고 예약을 하기 너무 오래서 2개월이 지나고 신청하고 2개월이 지나고 나서 이걸 제출하고 허가를 받은 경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출입국관리법 위반 10년을 지금 신청하는 날을 기준으로 해서 10년을 보고 출입국관리법 위반 두 번이다. 두 번이면 무조건 신청을 하셔가지고 준법 시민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자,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내가 E7 1 비자고 아내가 F3이고 아이도 F3 비자로 가지고 있는데 아이 출생하고 체류 자격 부여가 늦었어요. 본인은 passport를 한번 리뉴얼 했는데 한 번 늦었고 그리고 아이가 한국에서 태어나서 90일 이내에 출입국에 신고해야 되는데 늦었어요. 이것 때문에 그냥 두 번이기 때문에 교육, 준법 시민교육을 받아야 되거든요. 또 하나는 내가 아버지예요. 아버지잖아요. 아이들이 어떤 잘못이 됐어요. 뭐 아이들 잘못이 크게는 없습니다. 근데 뭐 passport renewal이라든가 거주지를 옮겼을 때 그 아이들에게도 거주지 옮긴 거를 등록증 뒷면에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14일 이내에. 그렇게 안 했을 때 아이들의 잘못을 신고 의무자인 아빠, 원래 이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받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문제가 없었는데요? 라고 하는데 아이가 두 명인데 거주지를 빨리 신청을 해야 되는데 옮기고 나서 신청을 해야 되는데 늦었다. 그러면 각각 아이들의 한 번씩 출입국관리법 위반이 되는 거고 거주지는 과태료가 아니고 범칙금이라고 그랬죠. 예, 그 비용이 적더라도 출입국관리법 위반이 아이가 두 명이 한 번씩 해서 두 번이 되어 있다면 신고 의무자인 아버지가 출입국관리법 위반이 두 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준법시민교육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준법시민교육은 본인을 기준으로 합니다. 아내가 잘못한 거는 상관 안 해요. 본인이 F-7 비자 신청할 때 본인이 출입국관리법 위반이 두 번이거나 아니면은 범칙금, 뭐 벌금 포함해가지고 100만 원이 넘으면 반드시 준법 시민교육을 받아야 된다. 알겠죠? 그래서 2회부터는 법 위반사항 적발 시에 준법 시민교육을 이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여기에 준법 시민교육을 받고 나서 F-7 신청하잖아요. 신청하고 나서 문제가 없어요. 출입국관리법 위반이나 그런 부분이 없으면 연장은 전혀 문제 없이 되는데 그때 출입국관리법 위반이 되면 또 신청을 해야 된다. 교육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민원을 어떻게 신청하냐면, 자, 사회통합정보망 www.socinet.go.kr에 들어가면 이제 교육을 신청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교육은 총 3시간인데 신청 접수 후에 접수증을 수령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출입국에서 오픈한 그날에 가서 3시간 강의를 듣고 나면 바로 이수증을 주고, 이수증을 주면 출입국에 얘기를 해서 전화 통화로만 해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바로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다면 소시넷에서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여러분들 사회통합 프로그램 관련해서 사회통합정보망 소시넷이라고 잘 알죠? 소시넷 go.kr에 보면 이전에는 사회통합 프로그램 여러분들만 봤었는데 로그인 하시고 나서 여기요. 통합시민교육 프로그램이라는 게 별도로 창에 있어요. 통합시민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로그인하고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통합 시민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준법 시민교육이에요. 준법 시민교육에서 F2, 모든 F2, 그리고 영주권 체류 자격을 가진 자 중에서 경미한 법 위반 사항이 있는 사람이 이제 받게 되는데, 그래서 출입국관리법 위반을 2번 이상 한 사람, 그리고 범칙금이나 과태료가 100만 원이 넘어가는 사람들은 자, F2 변경을 할 때, F5 영주권 변경을 할 때, 또는 이전에 F-2-7 비자 받았을 때, 이 준법 시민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연장할 때 준법 시민교육을 반드시 받아야 연장이 됩니다. 그래서 소시넷에 들어가서 통합 시민교육 프로그램 확인을 해보시고 로그인 하시고 교육 신청하면 되는데, 요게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내가 아빠다 아이의, 그리고 내가 아이의 엄마다, 아이가 있다, 아이에 대한 출입국관리법 위반도 원래 원 비자를 메인으로 가지고 있는 아빠나 엄마가 책임지기 때문에 아이들의 출입국관리법 위반도 엄마 아빠의 출입국관리법 위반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신고 의무자잖아요. 미성년자가 출입국관리법 위반한 경우는 아빠나 엄마, 메인 체류 자격을 가지고 있는 E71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오늘 같은 D-9-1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이 책임을 진다. 반드시 알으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준법 시민교육 받으면은 자, 범칙금은 얼마만큼 나오느냐, 점수가 얼마만큼 감점이 되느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자, 출입국관리법 위반하고 형사 처벌 전력이 있어요. 출입국관리법 위반은 출입국에 가서 여러분들 아, 잘못했습니다 라고 범칙금을 내잖아요. 그래서 출입국은 과태료와 범칙금이라는 게 있어요. 범칙금. 그리고 일반적으로 출입국관리법 이외에는 벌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벌금. 자, 그러면 출입국관리법 위반은 자, 50만 원부터 100만 원 미만까지 마이너스 10점이에요. 근데 그 분은 120만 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0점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0점. 그래서 내가 지금 선생님 97점이에요. 근데 만약에 지금 2년 6개월 돼 있고 그러면은 지금 97점인데 130만 원이면 범칙금을 받았으면 여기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20점 하게 되면 얼마 되죠? 네, 77점으로 신청이 안 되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통고 처분. 자, 처분은 어떤 거냐면 이 통고 처분은 범칙금, 그 다음에 과태료 처분을 통고 처분이라고 하는데 통고 처분은 F27 비자로 변경 신청한 날로부터 3년 이내이기 때문에 지금은 2년 6개월이면 6개월 정도 더 있다가 신청하세요. 그래서 지금 3년이 넘어버리면 마이너스 20점이 없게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97점인데 지금 신청하게 되면 범칙금 130만 원을 받았기 때문에 마이너스 20점이잖아요. 그러면 77점으로 신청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2년 6개월 범칙금을 부과한 날로부터 2년 6개월이 됐기 때문에 자, 2년 6개월에서 6개월이 지난 3년이 되는 날, 3년이 지난 날 신청하게 되면 이렇게 마이너스 20점이 없다. 중요한 건 뭐냐면 통고 처분을 받은 날이 아니고요. 통고 처분을 받고 이게 납부가 다 끝나는 날, 납부 날을 기준으로 하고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통고 처분 받는 날 말고 내가 돈 낸 날부터 3년이 지나야 된다. 꼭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형사처벌은 출입국관리법 위반인데, 자, 이런 벌금형은 뭐냐면 벌금이에요. 그래서 speeding ticket처럼 일반 법률 위반해서 과태료 뭐 3만 원 이런 부분은 포함이 안 됩니다. 벌금형만 해당되기 때문에 형사처벌은 벌금형, 단 10,000원이 나와도 벌금이 되면 마이너스 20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200만 원이 넘으면 마이너스 30점, 그다음 300만 원이 넘으면 40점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할게요. 제가 대한행정사회에서는 아주 깔끔하게 설명을 해드렸지만 중요한 거는 신청한 날 기준으로 해서 300만 원이 넘으면 신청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는 자, 마이너스 점수만 해당된다. 자, 내가 F7 신청할 때 300만 원이 넘는 벌금을 받으면 아예 F7 비자 신청이 안 되고 3년이 지나면 여기에 있는 점수들이 포함이 된다. 그래서 이건 기간 제한이 없어요. 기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이게 제가 10년 아니냐 그랬더니 10년이라고 나와 있지가 않기 때문에 계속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벌금형을 받았다는 거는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뭐 폭력 전과가 있든지 아니면 뭐 어떤 쓰레기를 무단 투급해서 이제 벌금형을 받았다든지 이런 부분들 벌금형을 받으면 과태료 아닙니다. 벌금형을 받으면 그냥 반드시 된다. 그 다음에 출입국관리법 위반은 과태료까지 포함합니다. 예, 과태료는 200만 원 이하의 범칙금이기 때문에 여기는 과태료, 출입국관리법 위반은 과태료 포함이 되고 합산이 가능합니다. 3년 이내면 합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 전문가들하고 조금 상의하시고 뭔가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모르고 지나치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문가하고 장행닷컴 Visa in Korea하고 계약을 하시고 명확하게 진행하면서 이런 부분들 다 정말 체크해야 되니까 이 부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F-7 비자 점수제 거주비자 신청을 할 때 준법 시민교육을 누가 받아야 되는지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범칙금에 관련된 부분, 출입국관리법 위반 또는 벌금 이런 경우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점수가 감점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출입국관리법 위반인 경우에는 기간 제한이 있잖아요. 다만 벌금인 경우에는 기간 제한이 없다는 점 여러분들 명확하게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큰 힘으로 구독자가 11,300명 됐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12,000명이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 큰 힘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합격의 법학원 작년 12월, 1월 그리고 4월 달에 이론 강의 해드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탄탄하게 체류, 비자에 관련된 부분들 좀 교육을 받으시고 싶은 분들은 동영상으로 올라가 있거든요. 합격의 법학원에 연락하셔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자, F-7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7 비자 저희하고 진행하실 분들은 010-6383-3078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F-7 비자와 준법 시민교육 관련해서 다른 곳에 없는 강의, 아주 디테일한 강의 여러분들께 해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한국에 있으면서 출입국관리법 위반, 일반 법률을 위반하지 않고 한국에서 열심히 살고 계시니까 잘 법률을 지켜서 이런 불이익한 혜택이 좀 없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의 장만희 행정사 였습니다. 감사합니다.